현재 시간 오전 일곱 시 일 분, 아침에 안산으로 출장 시승이 있어서 이렇게 이삼백 엑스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오전 아홉 시에 안산에서 뵙기로 해서 어, 아침에 차가 많이 밀릴 것 같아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E클래스 모습 잠깐 보여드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E클래스 삼백 Exclusive 차량을 지난 육 개월간 저랑 컨택하면서 옵션에 관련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던 고객님이시거든요. 엔지니어링 패키지라든지 어, 그 다음에 슈퍼스크린, 그리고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, 요 세 개가 다 들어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, 어, E클래스 모델에서는 초기 물량 이월달, 삼월달에 나왔던 물량을 제외하고는 사실은 들어간 차량이 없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슈퍼스크린 옵션이 탑재된 시승 차량을 가지고 어, 찾아뵙고 시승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안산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승 가는 길에 스타벅스 사이레노도 주문해서 픽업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커피랑 토스트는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먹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아침부터 얼굴이 많이 부었습니다. 시승하러 가는 중에 잠깐 이 E클래스 삼백 Exclusive 차량의 느낌을 말씀드린다면 도로의 잔진동이나 소음들을 굉장히 많이 걸러주는 편입니다. 제가 이 전세대 이전 E클래스 더블유 이일삼 모델을 타고 있는데 어, 그 모델보다 훨씬 더 이 노면을 읽는 부드러움이 더 많아진 것 같고요. 엑셀의 반응도 이전 모델에는 좀 더 깊게 밟아야 뭔가 차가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은 살짝만 밟아도 엑셀이 금방금방 반응합니다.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운전석에 앉았을 때 터널을 지나가는 어두운 상황에서 이 active ambient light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기존 E클래스보다 훨씬 더 화려해진 active ambient light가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할 때도 왼쪽에 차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경고를 알려줍니다.
일 킬로미터 전방 시속.
단순히 디자인적인 부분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안전 관련된 기능 부분까지도 같이 지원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지금 이 내비게이션은 제가 애플 카플레이로 연결해서 이제 티맵을 작동한 화면이고요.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보시면 초록 색깔과 노란색, 빨간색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교통 상황까지도 다 읽어주고요. 이전에는 이제 과속 카메라도 사실은 이 맵에서는 확인할 수 없었는데 최근에는 업데이트가 됐는지 이 과속 카메라도 업데이트돼서 보여줍니다. 어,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도 지금 보시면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이 내비게이션 안내를 해주고 있는데 도로 상황, 도착지까지 남은 시간, 그 다음에 현재 어떤 고속도로를 타고 있는지까지 다 보여줍니다. 이번 신형 E클래스에 새롭게 적용된 부메스터 포디 서라운드 시스템도 잠시 들어보겠습니다.
How do I live? How do I breathe? When you're not here, I'm suffocating.
그게 저는 되게 쉽게 하거든요. 몇 번 해보셔야 돼요. <laughs> 완전히 멈춘 다음에 딱 한 번 살짝 눌러주시면 돼요. 네. 사실 아버님 스피커도 한번 들어보시고 제가 유에스비 저기 재즈로 준비 하나 해놨습니다.
제일 중요한 건 이제 에어백 사실 아버님이 이제 에어백이 없는 차에 대해서 승차감이 괜찮으신가 그거 좀 확인이 필요해서 이것 때문에 결정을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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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또 아버님도 비엠더블유 타고 계셔가지고 비교가 좀 되실 것 같습니다.
네, 저 차량 비교는 좀 다시 것 같아요.
지금까지 벤츠 E클래스 삼백 Exclusive 차량의 시승기를 마치겠습니다. 벤츠 차량 구매 관련 상담이 필요하신 고객님께서는 위 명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